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미스트롯4에서 팬들에게 가장 뜨겁게 사랑받고 있는 가수 탑10 중 과연 1위는 누구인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단순한 인기 순위가 아니라 팬심이 왜 한 사람에게 집중됐는지를 집중적으로 분석합니다. 미스트롯4의 흐름을 관통하는 이름을 하나만 꼽으라면 단연 이소나입니다. 이소나는 예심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다른 참가자들과 결이 달랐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도 과도한 감정 과잉도 없었지만 첫 소절이 울려 퍼지자 현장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전통 트롯의 호흡을 정확히 이해한 발성과 흔들림 없는 음정, 그리고 노래 전체를 관통하는 안정감은 심사위원과 방청객 모두를 동시에 설득했습니다. 결정적인 장면은 예심진 선정이었습니다. 이소나는 단순히 무난해서 진을 받은 것이 아니라 가장 트롯다운 트롯을 보여주며 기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각종 온라인 팬투표와 커뮤니티 반응에서 이소나는 꾸준히 상위권이 아닌 단독 선두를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두고 오래 듣고 싶은 목소리, 시간이 지나도 질리지 않는 가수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소나가 팬들에게 특히 강하게 어필한 이유는 감정 조절 능력이 있습니다. 같은 곡을 불러도 울부짖듯 표현하는 가수와 달리 그녀는 감정을 절제하며 노래 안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합니다. 이 방식은 중장년층에게는 정통 트롯의 향수를, 젊은 시청자에게는 세련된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했습니다. 세대가 갈리는 미스트롯 시청층에서 이소나가 가장 넓은 팬 스펙트럼을 확보하게 된 결정적 이유입니다. 이쯤에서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으로 채널에 힘을 보태주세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무대 외적인 태도입니다. 이소나는 순위나 평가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터뷰와 연습 장면에서도 과한 욕심을 드러내지 않으며 노래로 증명하겠다는 태도를 유지해왔습니다. 이런 태도는 팬들에게 신뢰로 이어졌고 응원할 이유를 더욱 분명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스트롯4에서 이소나는 가장 큰 실수 없이 가장 높은 완성도를 유지한 참가자입니다. 순간적인 화제성보다 누적된 신뢰가 팬심을 만들었고 그 팬심이 지금의 1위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의 흐름이 유지된다면 이소나는 단순한 인기 참가자를 넘어 미스트롯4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로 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스트롯4에서 팬심 순위 2위를 차지한 인물은 이엘리야입니다. 이엘리야의 존재는 프로그램 시작 전부터 이미 화제 그 자체였습니다.
배우로서 확고한 인지도를 쌓아온 인물이 트롯이라는 장르에 도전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시청자들의 시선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엘리야가 처음 무대에 올랐을 때 가장 많이 나온 반응은 의외였다는 평가였습니다. 연기자로서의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노래는 부차적일 것이라는 선입견이 있었지만 무대가 시작되자 그 예상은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발성은 아직 거칠었지만 감정 전달만큼은 누구보다 명확했고 가사의 맥락을 정확히 짚어내는 해석력이 돋보였습니다. 팬들이 이엘리야에게 강하게 끌린 이유는 성장 서사에 있습니다. 완성형 트롯 가수가 아닌 무대 하나하나를 통해 변해가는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매 라운드마다 지적받았던 부분을 다음 무대에서 분명하게 보완해 나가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응원할 명분을 제공했습니다. 이런 유형의 참가자는 팬덤 결속력이 빠르게 형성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기존 팬층의 유입입니다. 이엘리야는 이미 배우로서 탄탄한 팬베이스를 보유하고 있었고, 이 팬층이 미스트롯4로 자연스럽게 유입되었습니다. 여기에 트롯 무대를 통해 새롭게 유입된 중장년 시청자층까지 더해지면서 팬 스펙트럼이 급격히 확장됐습니다. 이는 온라인 투표와 영상 조회수에서 즉각적인 수치로 드러났습니다. 무대 위 태도 또한 팬심을 자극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엘리야는 매 무대마다 긴장감을 숨기지 않으면서도 진지하게 노래에 몰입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더 진심이 느껴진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이 점이 팬들의 감정이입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엘리야는 미스트롯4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여주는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이미 완성된 가수가 아닌 변화하고 성장하는 서사의 중심에 서 있다는 점이 팬들에게 강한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이엘리야는 단순한 화제성 참가자를 넘어 미스트롯4의 또 다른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미스트롯4 팬심 순위 3위의 주인공은 정현우입니다. 정현우는 무대에 서기 전부터 이미 강력한 화제성을 지닌 참가자였습니다. 미스 코리아 2025라는 타이틀은 그녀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상징적인 인물로 만들었고, 프로그램 초반부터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에서 높은 주목도를 기록하게 했습니다. 정현우가 다른 화제성 참가자들과 구분되는 지점은 이미지와 실력의 균형입니다. 외적인 주목도에만 기대는 인물이 아니라는 점을 첫 무대부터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노래를 시작하는 순간 불필요한 제스처 없이 곡에 집중하는 태도, 그리고 예상보다 안정적인 음정은 선입견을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이 장면 이후 정현우를 바라보는 시청자의 시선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팬들이 정현우에게 매력을 느끼는 핵심 요소는 대비 효과입니다. 화려한 타이틀을 가진 인물이 겸손한 태도로 무대에 서 있을 때 그 간극은 오히려 진정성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정현우는 인터뷰와 연습 과정에서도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배우는 입장을 강조했고, 이 점이 팬심 형성에 크게 작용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온라인 파급력입니다. 정연우는 등장하는 순간마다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 높은 언급량을 기록했습니다. 짧은 클립 하나만으로도 화제가 되는 구조는 팬덤 확장의 속도를 눈에 띄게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젊은 시청자층에서의 반응이 빠르게 확산되며 프로그램 전체의 관심도를 함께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무대 스타일 역시 팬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정연우는 감정을 과도하게 밀어붙이기보다 곡의 흐름에 맞춰 차분하게 쌓아올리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이 방식은 무대가 거듭될수록 더 설득력을 얻었고 회차가 진행될수록 안정감 있다는 평가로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화제성으로, 이후에는 실력으로 평가받는 구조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정연우는 미스트롯4에서 가장 이상적인 화제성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관심으로 시작해 신뢰로 이어지는 흐름을 만들어냈고 그 과정이 팬들에게 명확히 전달되었습니다. 이런 유형의 참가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팬심이 단단해지는 특징을 가지며 현재의 3위라는 위치는 그 흐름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4 팬심 순위 4위는 홍성윤입니다. 홍성윤은 이번 시즌에서 가장 독특한 색깔을 가진 참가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자체를 하나의 공연으로 만들어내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홍성윤이 주목받기 시작한 결정적 이유는 전통 악기와 트롯을 결합한 무대였습니다. 기존 트롯 무대가 보컬 중심으로 흘러가는 것과 달리 그는 악기를 활용해 리듬과 분위기를 직접 주도했습니다. 이 선택은 자칫 위험할 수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미스트롯4에서 보기 드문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를 두고 새로운 트롯의 얼굴이라는 평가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이 홍성윤에게 열광하는 또 다른 이유는 몰입도입니다. 무대에 올라서는 순간 주변을 의식하지 않고 노래와 연주에 완전히 집중하는 모습은 강한 신뢰감을 줍니다. 표정과 호흡, 동작 하나하나가 곡의 흐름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보는 사람까지 무대 안으로 끌어들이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이 점은 현장 방청객 반응에서 특히 두드러졌습니다. 또한 홍성윤은 반복되는 무대에서도 변주를 시도하는 참가자입니다. 같은 장르 안에서도 편곡과 구성의 변화를 주며 매번 다른 느낌을 만들어냅니다. 팬들은 이 점을 지루하지 않은 가수, 다음 무대가 기다려지는 참가자라고 평가합니다. 이는 팬심 유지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온라인 반응 역시 빠르게 형성됐습니다. 홍성윤의 무대 영상은 음악적인 요소에 관심이 많은 시청자층에서 높은 공유율을 기록했습니다. 단순한 화제성 클립이 아니라 다시 보고 싶어서 찾게 되는 무대라는 점이 팬덤의 성격을 보여줍니다. 특히 음악을 직접 즐기는 마니아층의 지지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홍성윤은 미스트롯4에서 차별화에 가장 성공한 참가자입니다.
모두가 비슷한 방식으로 경쟁하는 구조 속에서 자신만의 무기를 분명히 만들어냈고 그 선택이 팬심으로 이어졌습니다. 4위라는 순위는 단순한 인기보다 확실한 색깔을 가진 참가자에게 주어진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스트롯4 팬심 순위 5위는 허찬미입니다. 허찬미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강한 생존 서사를 가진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완벽함을 보여주기보다 버텨내는 힘과 다시 일어서는 과정 자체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허찬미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포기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매 라운드마다 쉽지 않은 평가를 받아왔지만 그때마다 무너지는 대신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무대에 섰습니다. 팬들은 이 과정을 지켜보며 그녀를 두고 진짜 승부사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보다 과정에 진심을 다하는 모습이 응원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보컬 스타일 역시 허찬미만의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화려한 기교보다는 힘있는 발성과 직선적인 감정 전달에 집중하는 방식은 트롯의 정공법에 가깝습니다. 이 선택은 때로는 거칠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솔직함이 오히려 진정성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특히 현장 방청객 반응에서 이런 장점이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팬덤의 성격도 매우 뚜렷합니다. 허찬미의 팬들은 조용하지만 꾸준합니다. 순위가 오르내리는 과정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강한 결속력을 형성했습니다. 이런 팬층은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으며 시간이 쌓이며 자연스럽게 형성된 결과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멘탈 관리입니다. 허찬미는 인터뷰와 연습 과정에서 부담감과 두려움을 숨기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명확히 드러냈습니다. 완벽한 모습보다 인간적인 모습이 팬들에게 더 깊이 다가갔고 이는 응원으로 직결됐습니다. 결과적으로 허찬미는 미스트롯4에서 가장 서사가 분명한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순위 이상의 의미를 가진 존재로 자리 잡았고 5위라는 위치는 그간의 버팀과 성장을 인정받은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가수는 시간이 지날수록 팬심이 더 단단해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미스트롯4 팬심 순위 6위는 윤태화입니다. 윤태화는 이번 시즌에서 경험이라는 무기가 무엇인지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참가자입니다. 신인들의 패기와는 다른 무대 위에서 쌓아온 시간의 무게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윤태화가 팬들에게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는 흔들리지 않는 기본기입니다. 극적인 연출이나 강한 자극 없이도 노래 한 곡을 끝까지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 힘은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음정과 호흡, 감정의 흐름이 무너지지 않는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신뢰를 줍니다. 팬들은 이런 무대를 두고 믿고 듣는 가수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기다림의 서사입니다.
윤태화는 이미 여러 무대 경험을 가진 가수이지만 미스트롯4에서는 다시 도전자의 위치에 섰습니다. 이 선택 자체가 팬들에게는 진정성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미 검증된 길이 아닌 다시 경쟁 속으로 들어온 용기가 응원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윤태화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지만 깊이가 있습니다. 감정을 과하게 밀어붙이지 않고 가사 하나하나를 또렷하게 전달하는 방식은 트롯의 본질에 가깝습니다. 이 점은 특히 트롯을 오래 사랑해온 시청자층에게 강하게 어필했습니다. 젊은 참가자들과는 다른 결의 무대가 프로그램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팬덤의 반응 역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윤태화를 지지하는 팬들은 단기적인 화제보다 긴 호흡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순위 변화에 일희일비하기보다 끝까지 좋은 무대를 보여주길 바라는 응원이 중심입니다. 이런 팬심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윤태화는 미스트롯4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존재입니다. 극적인 반전보다 꾸준함으로 신뢰를 쌓아왔고 6위라는 순위는 그 안정감에 대한 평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주느냐에 따라 윤태화의 존재감은 더욱 선명해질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미스트롯4 팬심 순위 7위는 김지연입니다. 김지연은 등장 자체만으로도 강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참가자입니다. 로라 시절부터 이어진 대중적 인지도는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시청자들의 기대를 끌어올렸습니다. 김지연이 팬들에게 사랑받는 핵심 이유는 세대 연결입니다. 7X에서 8X 세대에게는 추억의 아이콘으로, 젊은 시청자에게는 새롭게 발견하는 이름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이중적인 포지션은 미스트롯4에서 보기 드문 팬 스펙트럼을 만들어냈습니다. 한 무대가 끝날 때마다 댓글창에는 그 시절 감성이 돌아왔다는 반응과 지금 들어도 좋다는 평가가 동시에 등장했습니다. 무대 스타일 역시 김지연의 강점입니다. 과도한 기교나 속도감보다는 멜로디를 또렷하게 살리는 방식으로 곡의 중심을 잡습니다. 이 선택은 트롯 특유의 정서를 안정적으로 전달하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특히 중저음에서 나오는 묵직한 울림은 그녀만의 색깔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무대 태도입니다. 김지연은 자신이 어떤 위치에 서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움직입니다. 주인공이 되기 위해 무리하게 앞서 나가기보다 노래가 필요한 지점에서 정확히 힘을 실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절제된 태도는 오래 무대를 경험한 가수만이 보여줄 수 있는 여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덤의 반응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김지연을 응원하는 팬들은 화려한 반전을 기대하기보다 지금의 색깔을 지켜주길 바라는 경향이 강합니다. 순위 변화보다 무대의 완성도를 중요하게 여기며 꾸준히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팬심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 특징을 가집니다.
결과적으로 김지한은 미스트롯4에서 시간을 증명하는 참가자입니다. 과거의 이름값에 기대지 않고 현재의 무대로 신뢰를 쌓아가고 있으며 7위라는 순위는 그 균형 잡힌 존재감을 반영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그녀의 무대는 더 깊은 공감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미스트롯4 팬심 순위 8위는 적우입니다. 적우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음악적인 완성도를 중시하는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트롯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트롯을 하나의 장르 음악으로 재해석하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적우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절제된 고급스러움입니다. 감정을 한꺼번에 폭발시키기보다 곡의 구조를 따라 차분히 쌓아 올리는 방식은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집중하게 만듭니다. 이런 무대는 자극적인 연출에 익숙한 시청자에게 오히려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이를 두고 귀가 편안한 트롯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보컬의 깊이 역시 적우의 강점입니다. 풍부한 중저음과 안정적인 호흡은 노래 전반에 여유를 부여합니다. 특히 느린 템포의 곡에서 드러나는 섬세한 표현력은 다른 참가자들과 분명히 구분되는 지점입니다. 한 음을 소중히 다루는 태도가 음악을 좋아하는 팬층의 지지를 끌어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편곡 선택입니다. 적우는 원곡의 틀을 크게 흔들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자연스럽게 녹여냅니다. 이 방식은 트롯에 익숙하지 않은 시청자에게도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팬층이 특정 연령대에만 머무르지 않고 점진적으로 확장되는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무대 태도 또한 안정적입니다. 과한 제스처 없이 음악에 집중하는 모습은 노래 자체에 시선을 모이게 합니다. 이 점은 반복 시청을 유도하는 요소로 작용하며 영상 조회수의 꾸준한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적우의 무대를 다시 듣고 싶어서 찾게 된다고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적우는 미스트롯4에서 품격이라는 키워드를 대표하는 참가자입니다. 화려함보다는 깊이를 선택했고 그 선택이 확실한 팬심으로 연결됐습니다. 8위라는 순위는 자극적인 인기보다 음악적 신뢰를 기반으로 쌓아올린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스트롯4 팬심 순위 9위는 신현희입니다. 신현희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에너지가 분명한 참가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대에 오르는 순간 분위기를 바꾸는 힘, 그리고 관객의 반응을 즉각적으로 끌어내는 감각이 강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신현희가 팬들에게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밝고 솔직한 에너지입니다. 노래를 시작하는 표정부터 끝까지 이어지는 제스처에서 꾸밈없는 즐거움이 그대로 전달됩니다.
이런 무대는 보는 사람까지 자연스럽게 미소 짓게 만들며 트롯 특유의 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젊은 시청자층에서 긍정적인 반응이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보컬 스타일 또한 신현희의 개성을 강화합니다. 정교한 기교보다는 리듬감과 전달력에 집중하는 방식은 라이브 무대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가사를 또렷하게 살리는 발음과 경쾌한 호흡은 트롯의 대중성을 효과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두고 듣기보다 함께 즐기게 되는 무대라고 표현합니다. 온라인 파급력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신현희의 무대 클립은 짧은 영상 플랫폼에서 높은 반응을 기록하며 빠르게 공유됐습니다. 강한 한 장면, 한 표정이 기억에 남는 구조는 자연스럽게 입소문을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 트롯 팬뿐 아니라 새로운 시청자층이 유입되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무대 밖 모습도 팬심 형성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신현희는 인터뷰와 연습 장면에서 솔직한 감정을 숨기지 않으며 친근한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완벽함보다 인간적인 매력이 강조되면서 응원하고 싶은 참가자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팬덤의 성격을 밝고 활기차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현희는 미스트롯4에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맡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강렬한 에너지와 대중적인 매력으로 분명한 존재감을 만들어냈고 9위라는 순위는 그 영향력을 반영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후반으로 갈수록 그녀의 무대는 더 많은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미스트롯 4 팬심 순위 10위는 이신주입니다. 이신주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뚜렷한 성장 곡선을 그려가고 있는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눈에 띄지 않았지만 회차가 거듭될수록 존재감이 분명해지며 팬들의 시선을 끌어모았습니다. 이신주가 사랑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발전이 눈에 보인다는 점입니다. 첫 무대에서는 긴장과 불안이 그대로 드러났지만 다음 무대부터는 호흡과 음정이 눈에 띄게 안정됐습니다. 팬들은 이 변화를 단순한 적응이 아니라 노력의 결과로 받아들였습니다. 무대 하나하나가 연습의 흔적을 증명하는 과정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보컬 스타일 또한 점차 자신만의 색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과도한 욕심 없이 곡의 핵심 감정에 집중하며 본인에게 맞는 표현 방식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화는 무대를 거듭할수록 설득력을 얻었고 시청자들로 하여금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완성형이 아니라 성장형이라는 점이 오히려 큰 매력으로 작용했습니다. 팬덤의 성격도 이신주와 닮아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꾸준히 응원하는 팬들이 중심을 이루고 있으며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순위보다는 성장 자체를 응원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이는 장기적인 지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팬심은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에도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대 태도 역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신주는 무대 위에서 과장되지 않은 진지한 태도를 유지하며 매 순간 배운다는 자세를 잃지 않았습니다. 심사 결과에 일희일비하기보다 다음 무대를 준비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신뢰를 주었습니다. 이 점은 신인 참가자에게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과적으로 이신주는 미스트롯4에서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참가자입니다. 현재의 순위보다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10위라는 위치는 단순한 하위권이 아니라 이제 막 팬심의 출발선에 섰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